그 공원 주변에서 고려화폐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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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면하라!
이렇게 우리는 주변을 깨끗이 청소하는 애국자입니다.
윤석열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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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윤석열아!
야, 우리는 우리가 머문 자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근데 극우들은 절대 이렇지 않아요. 얼마나 지저분한지 아세요? 예. 우리는 이렇게 머문 자리 깨끗합니다.
대한민국의 검찰을 와라와라 하는 권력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아, 요거 쇼트로 올려야지. 요거 쇼트로 올려야지.
올려야지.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대한민국의 학교
아, 우리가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합니다. 극우들 먼준 자리는 찌른내가 납니다. 똥덩어리라서 찌른내가 납니다. 여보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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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합니다.
챙겨도 되고 김건희를 검사들 와라가라 해도 되고 김건희를 대통령한테 온 문자 새벽까지 지가 답장 달아도 되고 모든 권력 정당의 공천까지 전부 다 개입되어 있는 사악한 김건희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극우들 머문 자리는 찌른내가 나는데, 아, 우리 민주진영 아주 애국 시민들 머문 자리는 청결하기가 끄지없습니다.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입만 열면 책임전가, 입만 열면 군인 탓, 입만 열면 공무원 탓, 모든 책임은 대통령이고 무능력을 남의 탓으로 일관하는 무능력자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계엄령으로.
주소를 찍어주세요.
아, 얼굴 작아서 재밌어.
아, 나 봐줘. 과일나무 하나 줘봐요. 과일나무.
남방중에서 얼굴 작은 사람은
아니. 아니요.
아니 여기서
내 마누라 위해서 못 가는 거야. 내 마누라도 이것도 저단다 보니까 시간이 12시 피곤해가지고 12시. 나 요거 좀 먹으려고요. 목이 너무 말라요, 목이. 요거, 우리 이제 애국 분들이 이렇게 가져와가지고.